팬케이크 블로킹을 하고 낄낄 웃질 않나, 카메라 다가오니까 필드 위에서 갑자기 인사를 하질 않나, 카우보이스 상대로 터치다운 득점을 하고 댈러스가 적혀있는 티셔츠를 보여주질 않나. 제가 생각하기엔 NFL에 존재하는 도른자 중에 가장 선하게 똘끼 넘치는 미친놈 역할을 해주고 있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사생활 문제는 하나도 없기 때문이죠. 이 선수는 바로 조지 키틀입니다. 현역, 아니 아마 NFL 역사상 최고의 올라운더 tight end라고 평가받는 선수입니다. 어제는 트래비스 켈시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렸었는데 올라가자마자 이런 댓글이 달렸습니다. 당연히 저도 이해하죠. 올라운더 GOAT를 뽑으라면 아마 조지 키틀일 것 같은데 켈시의 기록들이 너무 말도 안 돼서 요즘 저는 켈시 쪽으로 기우는 것 같습니다. 또한 그롱크는 부상이 많았어서 뭔가 조금 아쉬운 느낌. 근데 퍼포먼스를 보면 그롱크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들은 어떤 선수를 최고의 tight end로 생각하고 계시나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지 크리거 키틀은 완전 Midwest 시골 출신입니다. 위스콘신 메디슨에서 태어났네요. 온 위스콘신. 어렸을 때 스토리 들어보면 조지 키틀의 활기차고 엉뚱한 성격이 바로 드러납니다. 4살 때 위스콘신 대학교 미식축구 경기에 갔는데 관중석에서 춤을 너무 격하게 추는 바람에 주변 팬들이 동전을 던져줬다고 합니다. 한 4, 5불 벌었다고 하네요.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키틀은 아이오와로 이사갑니다. 고등학교는 아이오와 시티 웨스트를 다니다가 그 밑에 오클라호마로 옮겨갑니다. 그리고 오클라호마 시더폴스 고등학교를 거쳐 놀먼 고등학교에서 뛰었습니다. 고등 커리어 중 tight end 포지션뿐만 아니라 와이드 리시버, 라인베커와 defensive back 포지션까지 뜁니다. 농구는 파워포워드로 뛰었다고 하네요. 어렸을 때 키틀이 뜬금없이 미식축구를 찾은 건 아닙니다. 아버지가 아이오와 대학에서 공격 lineman으로 뛰셨었죠. 특출난 운동신경이 아버지 쪽에서만 온 것도 아닙니다. 어머니는 아이오와주 고등 명예의 전당에 들어갈 만큼 실력이 뛰어났던 농구 선수셨습니다. 대학 레벨에서도 당연히 뛰셨었고요. 그리고 키틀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미식축구 장학금 오퍼를 여러 군데에서 받았습니다. 오클라호마에 있었기 때문에 대부분 빅12 학교들이었는데 조지는 다시 아이오와로 돌아가는 선택을 합니다. 아버지는 이때 당시 오클라호마 코치로 계셨지만 아들 키틀은 아이오와로 가버린 거죠. 처음 아이오와 팀에 입단해서는 NFL급 실력의 선배님들이 위에 있었기 때문에 많이 뛰지는 못합니다. 첫 시즌에 redshirt를 했는데도 그 후 2년간 제대로 자리를 잡지 못했죠. 선배 중 CJ 피에도로위치는 휴스턴에서 4년을 뛰게 됐고 레이 해밀턴도 NFL practice squad에서, 그리고 제이크 두지까지 있었습니다. 두지는 NFL에 가진 않았지만 역사상 아이오와 tight end 중 역대급 재능의 선수라고도 평가를 받았었는데 부상 때문에 그 NFL 진출의 꿈이 무산됐었습니다. 이런 tight end room에서 조지 키틀이 기회를 잡을 수 없었던 거죠. 사실 아이오와 대학교가 현재 tight end 재능을 가장 많이 배출한 학교로 이미 많이 알려져 있는데 지금 이 학교를 거쳐온 NFL tight end가 대표적으로는 키틀을 비롯해 TJ 호켄슨, 노아 펜트, 그리고 샘 라포르타까지 있습니다. 2015 시즌과 2016 시즌의 키틀의 대학 시절 활약은 뭐 어제 소개시켜드린 트래비스 켈시의 마지막 시즌만큼은 아니지만 아이오와 offense인 걸 감안해보면 290야드와 314 리셉션 야드는 그래도 훌륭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2017 드래프트에서 조지 키틀은 5라운드 전체 146번째 pick으로 샌프란시스코 49너스에게 뽑힙니다. 이때 조지 키틀의 physical은 192에 112kg였고 combine 기록들은 40야드 4.52초, 서전트 98cm, 그리고 제자리 멀리뛰기 3.35m였습니다. 이 정도면 엄청난 기록들이라고 봐도 될 것 같네요. 특히 112kg에 제자리 멀리뛰기 3.35m면 거의 잠깐 뜬 거 아닌가요? <laughs> 2017 샌프란시스코 tight end room에는 이미 게럿 셀렉과 벤스 맥도날드 그리고 다른 선수들이 몇몇 있었는데 키틀이 바로 선발로 뽑힙니다. 카일 셰너헨 감독이 키틀의 똘끼를 미리 알아봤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2년차에 포텐이 터지죠. 2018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트래비스 켈시가 새로 갱신했던 tight end 시즌 리셉션 야드 기록을 1시간 뒤에 1377야드로 깹니다. 뭐 물론 2020 시즌에 켈시가 다시 갱신하긴 했지만요. 이때 선수들이 하는 top 100 투표에서는 29위로 뽑힙니다. 그 다음 2019 시즌에 슈퍼볼까지 진출하고 7위까지 올라갑니다. 2020 시즌 시작 직전에 5년 7,500만 불 연장 계약과 1,800만 불 signing 보너스를 받으며 tight end 최고 연봉을 받습니다. 그 후에도 키틀은 현재까지 7시즌간 기록적으로 훌륭한 커리어를 보내고 있습니다. 한 경기 하나의 하프에 210 리셉션 야드를 기록한 경기도 있었고 총 yard after catch를 870야드나 기록했던 시즌, 커리어 첫 3시즌간 역사상 가장 많은 2945야드를 tight end로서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훌륭한 기록보다는 yard after catch에서 나오는 강한 플레이들과 블로킹이 이 선수를 더 빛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공을 carry하면서 두세 명의 수비수를 업고 야드를 더 많이 가져온다든지 본인보다 몸집이 더 큰 수비 lineman들을 팬케이크 블로킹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미식축구를 가장 미식축구답게 플레이하는 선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게 만듭니다. 또 웃음은 단 한순간도 잃지 않고 이렇게 뛰는 거죠. 멘탈도 엄청나게 강한 선수입니다. 이번 NFC 챔피언십 경기에선 24대 7로 지고 있었던 하프타임에 경기 끝나고 전반에는 솔직히 라이언스가 더 잘했지만 우리가 그래도 이겼네 라고 말할 걸 생각하니까 너무 기대된다 라는 선견지명을 했고 4년 전으로 돌아가서 치프스에게 슈퍼볼 패배를 했을 때는 꼭 슈퍼볼에 돌아올 거야, 더 강해져서 돌아올 거야 라고 말했던 클립이 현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단단한 멘탈을 보여줘서 더 호감이 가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호불호가 전혀 갈릴 수가 없는 선수죠. 지금 생각해보면 조지 키틀을 싫어하는 NFL 팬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네요. 이런 키틀이 이번 기회에는 슈퍼볼 우승을 할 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어제 트래비스 켈시 영상과 동일하게 이번 영상에서도 tight end 포지션 선수 조지 키틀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선수인데요. 리그 최고의 tight end 두 선수가 슈퍼볼에서 4년 만에 rematch를 한다는 사실도 굉장히 흥미롭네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애 tight end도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